2월 3일 우리가 레위기 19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레위기 19장은 레위기 27장 책 중에서 가장 레위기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27장의 레위기 책에 엑기스를 모아놓은, 그래서 레위기의 정신을 가장 잘 이렇게 모아놓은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시는 것을 아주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렇게 한마디로 그냥 핵심을 딱 앞에 제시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거룩하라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노인을 향해서 공경하는 거, 장애인을 향해서 돌보아주는 거, 외국인, 타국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보살펴주는 거, 하다못해 농사 지을 때 추수를 하면서 낯가리를 이렇게 다 낫으로 벨 때 귀퉁이 부분은 남겨두고 또 베다가 이렇게 떨어진 이삭들도 남겨두어서 가난한 사람들이 나중에 그것들을 이렇게 주워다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룻기 보면 나오죠. 그렇게 하고, 또 장사하는 사람들이면 공평한 힘, 공평한 추 이런 거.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린 시절 보면은 쌀을 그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대박 같은 거로 팔고 하던 걸 쌀 파는 그 가게들이 이렇게 쌀을 싸놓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가면서 이렇게 대박이라고 이렇게 네모난 한 대짜리 대박, 말, 그런 큰 말 대박 그런 게 있어서, 어떤 사람은 옛날에는 사람들이 가난한 분들이 많으니까 쌀을 한 가마니씩 이렇게 사다가 못 드시는 분들이 그냥 한 대박씩 사서 드시던 분들도 있었던 그러한 시절에 이렇게 그렇게 파는데, 쉽게 말하면 그런 대박을 원래 대박보다 조그맣게 만드는 거죠. 사실은 눈으로 보면 잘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 나무를 이렇게 상자처럼 조그맣게 만드는데 그 대박을 조그맣게 만들면 쌀을 퍼줄 때 자기가 10%면 10%, 5%면 5% 이득을 얻는 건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하여튼 여기 보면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너희는 거룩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이 말씀으로 장착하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OS를, 거룩한 OS를 장착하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컴퓨터를 쓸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냥 절대 다수가 윈도우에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에 오랫동안 이렇게 젖어 있어서 우리나라는 컴퓨터를 하면 다 윈도우가 설치된 컴퓨터만 생각하는데, 그런데 사실은 컴퓨터라는 게 OS가 다양하거든요. 리눅스를 쓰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애플 맥 OS를 쓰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뭐 안드로이드도 요즘 노트북 나오고. 그런데 워낙 우리나라 사람들은 절대 다수가 이 윈도우에 이렇게 익숙해져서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런데 OS는 또 다른 걸 쓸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뭐 OS 맥 쓰는 사람이 뭐 한 10%도 안 되지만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뭐 30, 40%, 40, 50%씩 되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쓸 때 사실은 이걸 쓰나 저걸 쓰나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쓰는 사람은 뭐 직장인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뭐죠? 엑셀이잖아요. 계산도 하고 뭐 표도 작성하고. 그러면 엑셀을 쓴다고 하면 맥 OS 쓰는 사람은 그걸 넘버스라는 프로그램을 쓰면 되거든요. 뭐 한글 워드 작업을 할 때 뭐 워드를 쓴다고 하면 이쪽 맥 쓰는 사람은 페이지라는 게 또 똑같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같은 기능. 뭐 이쪽에서 뭐 파워포인트를 해서 이렇게 PPT 쏘는 이런 걸 한다면 여기는 뭐 키노트라는 것도 있고, 하여튼 쓰는 거는, 살아가는 건 다 똑같은데 중요한 거는 기본 OS가 다르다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느냐 아니면 맥 OS가 설치되어 있느냐, 살아가는 모습은 다 똑같아요. 이걸 쓰건 저걸 쓰건 컴퓨터를 인터넷을 하고 이걸 또 인터넷을 하고 다 똑같이 비슷한 기능을 다 쓰지만 기본 OS가 다르다는 거죠. 컴퓨터가. 어떤 사람들은 그 애플 제품이 똑같은 기능, 성능 비슷한 성능에 하면 2배, 3배, 4배 비싼데 그게 이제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게 좋다고 그걸 사는데 막상 그걸 사서 그걸 맥 OS를 가지고 쓰는 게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그걸 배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물건은 애플 제품을 서너 배 비싼 값을 주고 사서 거기다가 OS를 윈도우를 깔아서 쓰는 사람이 있어요. 윈도우도 쓰고 맥 OS도 쓰는 사람도 있지만 아예 그냥 윈도우로 탁 그냥 프로그램을 새로 설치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모양으로 볼 때는 애플인데 그 안에 OS는 윈도우를 쓰는 사람이 있어요. 실제로. 어떤 사람은 또 두 개를 같이 쓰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우리가 겉에 이렇게 프로그램을, 앱을 사용하는 것만 봐서는 이것저것 다 비슷비슷한데 기본 OS가 이렇게 달라지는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너희가 거룩의 OS, 하나님의 성령의 OS를 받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다시 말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을 OS로 장착하고 다른 것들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이 성경이 주신 중요한 교훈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OS, 성령의 OS, 거룩의 OS를 장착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장애인을 대하든지 외국인을 대하든지 노인을 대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농사를 하든지 재판을 하든지 기본 OS가 성령의 OS, 거룩의 OS를 장착한 상태로 이렇게 다른 활동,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필요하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성령, 거룩한 OS를 장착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겉모양, 살아가는 모습만 보면 이게 그리스도인인지 그리스도인이 아닌 세상 사람인지 잘 이렇게 뭐 다 마시고 다 먹고 다 잠자고 다 회사 다니고 다 일하고 다 공부하죠. 그런데 근본적인 차이점이 그 OS가 한쪽은 윈도우이고 한쪽은 맥 OS인 것처럼 한쪽은 세상의 영, 악한 영에게 탁 이렇게 장착돼서 결국은 살아가는 사람이고, 또 한쪽은 성령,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으로 장착되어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로 구별되는데, 너희들은 거룩의 영을, 성령을 장착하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이 레위기 19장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거룩의 영을 모시고 거룩의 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를 다 같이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